이게 뭐예요 지금? 어디서 왔어요?
저 시흥에서 왔어요.
시흥에서 여기까지?
예.
일단은 곱슬기가 지금 뿌리 쪽에 많아가지고 좀 앞머리를 좀 내려서 좀 예쁘게 좀 하고, 지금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머리 내가 백 번 말했죠. 이 뒤에 꼬랑지 머리 이거 어 예쁘게 해야겠죠? 이?
네.
어 시흥에서 여기 얼마나 걸렸어요?
차 안 막혀가지고 한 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.
한 시간 반?
네, 한 시간 반 정도 걸렸어요.
음, 유행이야.
내려야지 했는데 제가 아직까지 한 번도 내린 적이 없단 말이에요.
음. 근데
실수로 펌하면 어느 정도 대부분 영상 보는 거라. 음.
엄청 늦게까지 원래 안 했어 미용실.
우와. 건강하다는.
아오.
와우.
근데 얼마나 떼돈을 벌어?
찍으니까 고생하다.
오. 시흥에서 와줘서 고마워요.
네, 감사합니다.